안녕하세요, 문길남입니다. 이제 너무 완전 여름이 된 것 같습니다. 모두 건강에 유의하시고 복되고 활기차고 멋진 하루하루 보내시기를 소망합니다. <clears throat> 미래는 만들고 디자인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지만 우리의 미래는 그냥 하루하루 산다고 해서 그냥 흘러가는 것이 아니고 스스로 만들고 디자인을 해야지 좀 더 나은 미래가 보장이 됩니다. 한 번 더 여러분들은 그런 생각을 늘 가지면서 항상 좀 더 나은 미래와 좀 더 나은 디자인을 계속 꿈꾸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꿈을 꾸지 않으면 꿈을 위해 꿈을 가진 사람 밑에서 평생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꿈을 꾸어야 되는 것이죠. 꿈을 꾸고 목표를 가지고 계속 살아야 됩니다. 내년을 생각하면 돈이 필요하고 10년 후를 생각하면 땅이 필요하고 100년 후를 생각하면 사람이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항상 100년 후를 생각하면서 주변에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그런 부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세상은 우리가 바꿀 수 없습니다. 이 프레임, 이 세상의 전체 틀에 대해서 바꿀 수 없지만 저희들은 생각을 다르게 하고 브레인을 보는 시각을 다르게 가지면 거기를 보는 태도가 다르게 가지면 이 세상을 보는 눈이 바꿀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항상 다른 생각과 이 변화가 되는 이 과정을 계속적으로 생각하면서 살아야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책에 Attitude is Everything이라는 이런 책이 있습니다. 항상 배우는 자세, 긍정의 자세, 열정의 자세, 당당한 자세, 그리고 끈기 있는 자세로 계속 가면 그 사람은 무슨 일을 하든지 그리고 어느 조직에 속해져 있든지 날로 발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Attitude is everything. 늘 생각하시고, 저희들이 직장생활하면서 항상 잡으로만 생각하고 있는데 이 잡이 좀 더 발전되면 결국은 커리어가 되고, 결국 이 커리어가 점점 더 영향력을 미치게 되면 하나의 콜링이 됩니다. 그 콜링이 되면 저희들이 그 잡이 하나의 소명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소명을 가질 때 이 선한 영향력으로 이 사회에 많은 사람들한테 좋은 영향력을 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기술사 3개를 취득했습니다. 건축, 안전, 토목 이렇게 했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어떻게 이 기술사를 취득할 수 있을까 걱정도 했지만, 그리고 공부할 때 보면 주변에 나이 드신 분도 많았습니다. 한 몇 년 동안 계속 공부만 하시는 분들이죠. 나도 이분들처럼 이렇게 계속 떨어지고 하면 어떡할까. 가족들과 그리고 아이들도 있는데 집에도 못 가고 계속 밤늦게까지 공부만 하는데, 그런 불안이 있었지만 항상 Attitude is everything, 좋은 자세와 열정의 자세, 긍정의 자세, 끈기의 자세로 하다 보니까 건축, 안전, 토목 이래 저도 생각지도 못하게 세 개나 이래 취득하게 됐습니다. 거기서 또 느끼는 핵심 키워드는 사람이 목표를 가지고 자신감을 가지고 집중적으로 연속적으로 하면 아, 되는구나, 그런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특히 제가 토목 같은 경우는 건축이 전공이다 보니까 토목은 아주 넓습니다. 건축이 한 책 5권 정도 분량이라면 토목은 한 20권 정도의 분량이 되는 그런 공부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토목은 교량, 댐, 하천, 연약지반, 공고리, 다리, 터널, 그 외에 뭐 수도 없이 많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laughs> 공부 다 해야 됩니다. 상당히 복잡한 하죠. 하지만 계속 하다 보니까 제가 11번째인가 이론에 됐고 면접에서도 첫 번째는 떨어졌습니다. 건축하는 사람이 왜 토목 기술사를 취득하려고 그러냐고 그 심의하는 면접 보시는 교수 두 분이 저를 <laughs> 하여튼 첫 번째는 탈락시켰는데 토목도 면접에서는 두 번째 되고 필기에서는 11번째 이래 됐습니다. 거기서 느끼는 거는 꾸준하게 연속적으로 하면 된다는 것이죠. 그냥 제가 한 9번째, 10번째, 아, 나는 역시 안 되는구나 하고 포기했을 경우, 그러면 영원히 토목에 대한 기술사 자격증은 없는 것이죠. 꾸준하게 연속적으로 포기하지 않고 하다 보니까 토목까지 취득하게 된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좋은 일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먼저 좋은 사람을 만나야 되고요. 좋은 사람을 만나고 그리고 본인이 이미지에 타격이 있는 한이 있더라도 적극적으로 뭔가를 추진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일이 성공하는 것이지, 이 성공하는 사람들이 그냥 평탄하게 성공하는 경우는 없지 않습니까? 눈앞에 이익만 매달리면 반드시 위기가 옵니다. 그 눈앞에 일만 매달려도 위기가 옵니다. 항상 변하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쉬운 것을 찾으면 분명 어려워지고요. 어려운 것을 이겨내면 쉬워집니다. 저희는 같은 가수면 쉬운 것보다는 좀 어려운 거, 남들이 하지 않는 거, 이런 일들을 함으로 해서 발전하고 성장하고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불확실성 시대의 최고의 가치는 뭔가? 여러분 뭐라고 생각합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용기입니다. 용기. 이렇게 불확실한 시대에 최고의 천재성을 가지는 것은 그냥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용기를 내는 것입니다. 용기를 가지고 추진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발견은 새로운 것을 만나고 느끼고 그런 것이 아니고 저희들이 새로운 눈을 가지는 것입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눈, 그리고 만남에서 사람을 바라보는 내면의 가치, 이런 것을 봐야지 진정한 발견이 되는 것이죠. 그냥 하루하루 그냥 지난다고 그렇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두바이라는 그 중동의 그 못 사는 바닷가의 그 해변가의 나라지 않습니까? 그 나라의 왕자 세이크 모하메드가 그 두바이라는 엄청난 그 도시국가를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분의 한 말 중에서 미래를 바꾸려고 시도하지 않는 사람은 결국 과거의 노예 상태로 머무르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미래를 바꾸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결국은 과거의 노예 상태로 머무르게 된다는 것이죠. 저희들은 깊이 좀 생각해 볼 만한 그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특히 40대, 50대 직장 다니는 후배 여러분, 동료 여러분, 한번 좀 깊게 좀 생각 좀 해보시고, 우리가 앞으로 120살 사는데 내가 55세에 회사 나오고 60세에 회사 나와서 그 이후에 뭐 할 것이냐는 것이죠. 그 이후에도 남이 만들어 놓은 그 틀 안에서 평생 일만 하다가 하늘나라 갈 겁니까? 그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한 번 더 가치를 생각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를 생각하고 꿈을 생각하고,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살아온 세월보다 더 긴 세월을 사는데 더 긴 세월은 정말 나의 주도적인 삶으로 잘 살 수 있는 그런 뭔가를 만들어야 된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하루하루 그냥 보내지 말고, 사람이 잘 보내기 위해서 첫 번째는 건강해야 됩니다. 육체적으로 건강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지적으로 정신이 있어야 되고요. 세 번째는 영적으로도 깨어 있어야 됩니다. 건강과 지적과 영적인 모든 것이 어울릴 때 이 세 개 중에 한 개만 없어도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똑바로 안 됩니다. 건강 잃어보여. 건강 잃으면 뭐가? 다 잃는 겁니다. 근데 지식이 없어 보이시오. 뭐가 됩니까? 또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뭐가 됩니까? 제가 보기에는 되는 것이 없습니다. 그렇게 육체적으로, 지식적으로, 영적으로 항상 깨어 있어가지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열정과 목표를 가지고 쭉 성장하고 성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